안녕하세요. 복지사업 1팀 서지인 사회복지사입니다. 지금부터 2025년 3분기 프로그램 공개추첨 안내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. 2025년 3분기 프로그램 서예 공자 스마트폰 and 컴퓨터 기초 총 2개의 프로그램을 대상으로 사전 접수가 실시되었습니다. 접수 기간은 6월 11일 수요일부터 6월 16일 월요일까지 진행되었습니다. 사전 접수 프로그램 중 정원 초과 프로그램은 화면에 보이는 한 개 프로그램으로 해당 프로그램이 오늘의 공개 추첨 대상이고, 공개 추첨 프로그램은 사전 접수해주신 어르신 전원 추첨 대상입니다. 사전 접수 기간이 끝난 후 추가로 접수한 경우 추첨 대상에서 제외되며 자동으로 대기자 번호가 부여됩니다. 그럼 지금부터 공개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 공개 추첨할 서예 공자 프로그램 사전 접수 인원은 총 22명입니다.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합격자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외 공개추첨 미실시 프로그램에 신청하신 어르신은 자동 합격으로 등록기간 내에 등록하시면 됩니다. 2025년 3분기 공개추첨 결과는 금일 오전 11시 30분에 각층 게시판 및 홈페이지에 게시될 예정이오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프로그램 등록 안내입니다. 2025년 3분기 프로그램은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운영됩니다. 프로그램 수강 등록은 6월 11일 수요일부터 6월 27일 금요일까지입니다. 각 프로그램별 접수비는 12,200원이고 당구 탁구는 15,000원, 운동실은 9,000원의 접수비를 지참하여 2층 안내데스크에서 등록하셔야 합니다. 등록기간 내 미등록 시 대기자에게 등록 기회가 부여되오니 기간 엄수하여 수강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2025년 3분기 프로그램 공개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